왜 망설여 남들의 말 때문에 왜 또 얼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나 약간 섹시하게 찍고 싶어. <laughs> 아, 약간 뭔지 알아? 약간 발랄한데 섹시해.
그 발랄 적고 여기 섹시하고 매혹적인 있잖아요.
아열. 근데 귀여워. 섹시한데 귀여워.
주의.
저는 이게 사실 포인트예요. 저희 이번에 팀이 여자들이 겨드랑이 잘 안 드러내잖아요. 근데 저희는 오히려 당당함. 이 안에 당당함이 있어요.
그거였어요?
그래서 오히려 제 생각에는 더 그 뽀빠이처럼 팔을 내추럴하게.
근데 여기 근육 진짜 멋있다. 이렇게. 진짜 멋있다. 아니에요. 아니 근데 오히려 더 섹시해 보여요. 왜요? 네.
칭찬을 이렇게 받는 게.
칭찬 좀 해주세요.
야, 이쁘다.
야.
아, 저 표정 옆에, 그치, 표정으로. 뭔가 진짜 딱 봤는데 딱 제2의 아이키.
아, 그죠.
너무 닮았어요.
양대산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불가물이에요?
네, 불가물.
여기서 유일무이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맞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드레스 입고.
이 친구가 지금 시현하다 온다고 굉장히 마음이 부풀어가지고 막 몇 장을 찍으려고 해요.
네, 여기 드디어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거든요.
백상예술대 대상.
아니, 이런 거 너무 예쁜데요?
아, 웃기다. 근데 예분아, 이게 사진이 진짜 장난한데 얘는 한 3일 뒤에 너 깜짝 놀랄걸?
아, 맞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다시 입으면?
쌤 무전기 들고 있으신 줄 알았어요.
3일 뒤에 깜짝 놀랄 거야.
이렇게 얘기할게요.
광고나 이런 것도 다 하고 아이도 키우고 인스타 활동도 하시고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와.
다들 되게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좋네요.
가슴 C컵으로
C컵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요.
A컵?
더 꽉 찬 A컵으로 제가 최대한 들어가볼게요.
아, 좋아요.
아, 이거 멋있다. 광고 같아. 지금 저 이런 똑같은 멘트 7명한테 다 떨어진 것 같거든요.
복붙하고 있는 거죠? 아니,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얘기해주세요.
아, 여기 참이슬 빨간 뚜껑.
그래요? 오케이. 이게 저희 팀 친구들 거를 딱 봤을 때는 본인의 눈에서 보지 못하는 거를 봐주는 느낌이 들거든? 근데 내가 내 거를 볼 때는 아직 모르겠어.
아, 그러면 가서 앉아계세요. 제가 봐드릴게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위아래 이런 거 없고 위계질서 없고.
근데 쌤이 먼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저 일단 지금.
아니, 그러지 마. 너 괜히 의식하지 마, 카메라. 아, 진짜. 저희끼리 팀 회의를 엄청 했거든요. 저희가 시현하다를 온다라는 그 목표를 딱 두니까 그냥 오면 안 되겠다. 뭔가 우리 팀의 그런 컬러를, 개개인의 컬러를 찾아가야겠다라고 해서 저희끼리 딱 컬러를 정해서 왔는데 이거는 뭐 북치기 들어갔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표정 조금 더 즐겁게 들어가면서 활짝 웃는 느낌으로 깔깔깔 하면서 한번 끝내볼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오늘 어떠셨어요?
네. 아, 이거는 진짜, 진짜 이거를 사실 저는 저번에 개인 촬영을 해봐가지고 이거를 너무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즐거우셨나요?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해주셔서 지금 한 명 한 명 너무 만족하고 마지막 크루 단체 촬영까지 또 맡아주셔가지고 진짜 저거 한 2, 3년 우려먹을 수 있지 않을까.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저도 오늘 너무 리프레시된 촬영이어가지고 즐거웠어요.
아, 예. 예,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저희는 훅 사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